안녕하세요. 스타일 코치 문현입니다. 행복한 옷 입기를 위한 5단계 옷장습관, 월간 옷장코칭 온라인 강의 3강 과거 정리입니다. 과거 정리는 이제 어떻게 비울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비워야 더 잘 입을 수 있다. 사실 비워야 더 잘 채울 수 있는 거고요. 잘 채워야 잘 입을 수 있겠죠. 과거 정리는 비우기에 대해서 이제 볼 건데요. 얼마만큼 비우냐에 대해 물어보신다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요즘 미니멀 라이프, 심플라이프, 미니멀리즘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 정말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얼마만큼의 아이템으로 한 계절을 날 수 있는가는 개인의 어떤 성향이나 기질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진행했던 333 프로젝트 같은 걸 보면 한 계절에 이제 30가지 아이템으로 나는 건데요. 이거는 품목당 3가지씩 갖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 총 아이템이 한 30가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본인이 좀 실용적인 걸 좋아하고 굳이 트렌드보다는 나만의 멋이 중요하고 가지고 있는 적은 아이템으로 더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해서 입는 게 좋다 하는 분들은 30가지 정도로 옷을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봄, 가을은 어차피 비슷하잖아요, 날씨가. 그래서 봄, 가을은 30가지. 그래서 상의, 긴팔, 반팔 합해서 12가지 정도, 니트 플러스 셔츠, 티셔츠. 그 다음에 하의도 12가지 정도. 겉옷도 4가지, 신발 4가지, 가방 4계절용 3가지, 봄, 가을용 액세서리 2가지. 요렇게 해서 30가지 정도면 저는 조금 심플하게 옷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본인이 좀 더 요거보단 더 많은 옷이 필요하다고 싶으시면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여성 평균 한 계절당 갖고 있는 아이템의 개수가 평균 한 70가지 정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70가지를 넘으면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50가지나 60가지 정도를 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마찬가지로 여름은 이제 품목이 줄어들기 때문에 겉옷 같은 거 안 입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한 25가지 정도면은 될 것 같고요. 겨울은 겉옷이 늘어나기 때문에 반대로 35가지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수를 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지 기준으로 분류를 해봤다면 이제 옷장에서 비워야 할 아이템을 골라낼 시간이다. 잘 채우기 위해선 잘 비워야 하듯이 더 이상 내 옷장에 남겨두는 것이 무의미한 옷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오히려 나에게 잘 맞는 옷을 가리고 보지 못하게 하는 영향을 준다. 그래서 계절별 옷장을 비우는 것은 잘 채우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 자, 버릴 아이템이요. 낡은 옷, 바랜 옷, 찢어진 옷, 일부분이 변색된 옷. 사실 버릴 옷은 그냥 굉장히 오래 입어서 입었을 때 낡은 듯한 느낌이 들면 막 보풀이 엄청 심한 옷을 우리가 입고 다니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옷들은 이제 옷장에서 과감히 뺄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옷장에서 버릴 아이템을 한번 스크랩을 해보세요. 추억으로 간직하거나 소장용으로 사용하지 않는 이상 옷은 지금 당장 입는 것으로 가치가 측정된다. 우리는 과거 가치와 미래 가치를 기준으로 지금 당장 즐겁게 입을 수 없는 옷을 보관한다. 과거에 아무리 잘 입었더라도 지금 안 입는다면 현재 가치는 0이며 미래에 잘 입을 아이템은 우리가 알 수 없으므로 현재 가치가 0이다. 옷장 속 아이템들의 현재 가치를 측정해보고 과거 가치와 미래 가치에 묶여있는 아이템은 옷장에서, 인생에서 과감히 정리해보자. 자, 현재 가치 0인 옷들을 정리해볼게요. 멀쩡한데 현재 가치 0에 가까운 옷, 신발, 가방 같은 게 있어요. 지금 당장 즐겁게 입을 수 없는 옷은 빼자. 살 빼면 입으려고 놔둔 옷들, 사이즈 안 맞는 옷들. 살 빼면 입으려고 놔둔 옷들은 한번 제가 그 청바지를 살 빼면 입으려고 한번 놔둔 적이 있었는데요. 2년 동안 갖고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아, 앞으로도 못 입겠구나 하고 친구한테 준 적이 있는데, 이런 아이템들은 지금 당장 비울 수 없다면 기한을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개월 후에도 내가 갖고 있으면 비우자. 사실 심리적으로는 다 알아요. 내가 이거 살 빼서 못 입겠구나 하는 걸 알지만 그래도 막연한 희망에 기대는 거죠. 아, 선물 받았지만 내 취향도 아니고 잘 어울리지도 않는 옷들. 선물이기 때문에 마냥 갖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옷들 중 대부분은 사실 잘 안 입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 취향도 아니고 잘 어울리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옷들은 약간 선물이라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약간 그 선물을 준 사람이 체크를 할 수 없다면 저는 누군가에게 주거나 기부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감을 떨어뜨리거나 나를 위축시키는 옷들 당연히 옷장에서 빼야 되고요. 비싸게 주고 샀지만 어떤 이유로 안 입는 옷들, 이것도 누구에게 주거나 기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라이프 스타일에 맞지 않는 옷들, 사실 그 삶의 어떤 과도기를 거치게 되면 이런 옷들이 꼭 생기잖아요. 다른 분야로의 이직이라던가 아니면 결혼이라던가 출산이라던가 이렇게 과도기를 거치면 그 현재 라이프 스타일에 맞지 않는 옷들이 생기는데, 이런 옷들은 그 과도기를 거치게 되면 나중에 입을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그걸 그대로 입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요. 조금 한 5년, 6년 지나서 너무 옛날 옷 같은 느낌이라던가 하면 사실 그 현재에 맞게 잘 입을 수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거 한두 가지 정도만 남기고 비울 것을 추천을 드리죠. 멀쩡하나 현재같이 0에 가까운 옷, 신발, 가방을 한번 스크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PT의 스크랩이 어려운 분들은 그냥 실제 옷 사진을 찍어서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나누기를 했었잖아요. 좋아하지도 않고 요렇게 4분면으로 이제 4등분을 해서 분류를 해봤는데, 여기 좋아하지도 않고 거의 안 입는 여기에 들어가는 옷들은 사실 거의 다 비우는 게 맞아요. 이 이유가 있거든요. 좋아하지도 않고 거의 안 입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옷들은 다 비울 것을 추천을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혹은 내가 실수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면 카페에 올려서 저한테 피드백을 받아서 과감히 결정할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품목별 아이템은 최대 5가지만 남기자. 한 가지 아이템을 10가지 가지고 있어도 어차피 좋아하고 자주 입는 아이템 상위 30%를 더 자주 입는다. 청바지를 생각해보자. 우리는 무심결에 10벌 이상의 청바지를 가지고 있지만 자주 입는 건 5벌이 안 된다. 상의, 하의, 겉옷, 신발, 가방, 액세서리를 각 품목별로 애정도와 활용도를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 6위부터의 아이템을 정리하자. 품목, 블라우스, 청바지 등 최소 3가지만 있어도 되며 3가지가 너무 적은 사람은 상의 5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해도 좋다.
사실 3가지씩만 남기면 거의 한 계절당 30가지 아이템으로 이제 옷을 입는 거예요. 거의 품목이 한 10가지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청바지 상의 5가지만 남기고 빼기, 셔츠 남방 상의 5가지만 남기고 빼기, 니트 상의 5가지만 남기고 빼기. 사실 정말 예를 들어서 남방이라고 쳤을 때 체크 남방을 막 10가지씩 갖고 있을 때 그 10가지가 정말 나한테 다 내가 입었을 때 나를 잘 표현하고 막 자신감이 넘치고 이런 아이템이라면 10가지를 다 갖고 있어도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제가 그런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10가지 중에. 그리고 진짜 옷을 잘 입고 내 스타일을 잘 아는 분들은 그렇게 남방을 10개씩 갖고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정말 내가 좋아하고 정말 이거는 남겨야 된다고 싶은 애정도와 활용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상의 5가지 남방만 남기고 비우는 게 오히려 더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비우기가 되는 거죠. 품목별 하위에 랭크된 아이템을 한번 스크랩 해볼게요. 애정도와 활용도가 높진 않지만 어떤 이유에서건 비우지 않았던 아이템들이다. 이런 아이템을 정리하면 애정도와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을 더 잘 입을 수 있다. 이건 역시 비우는데 확신이 없다면 스타일 코치에게 피드백을 받아보자. 네, 피드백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비울지 남길지 애매한 아이템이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서도 비울지 남길지 애매한 아이템이 있다면 스크랩해서 스타일 코치에게 피드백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어째서인지 손이 안 가는, 한두 번밖에 안 입은, 버릴지 말지 고민이 되는, 어쨌든 비울지 남길지 애매한 그 모든 아이템에 대해서 제가 피드백을 해드립니다. 사진에 대해서 사진을 카페에 올려주세요. 옷을 이제 비워봤어요. 그러면 현재 계절에 남은 아이템의 개수가 나오겠죠. 정리 전에 총 개수를 적어봤어요. 그러면 우리가 옷을 비웠잖아요. 상의에 몇 벌을 비웠고, 하의에 몇 벌을 비웠고, 신발 몇 개를 비웠고, 정리 후의 개수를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정리 전의 개수와 정리 후의 개수가 나오겠죠. 총 합계도 마찬가지로 정리 전의 총합과 정리 후의 총합이 나올 거예요. 많이 비웠으면 그만큼 내가 어쨌든 활용하지 못하는 것들을 많이 비웠다는 증거고요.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의 개수에 비례해서 좀 적게 비운 감이 있다면 아직도 옷에 미련을 떨치지 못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3강 수업 정리할게요. 옷 비우기를 하고 나니 어떤가? 자, 요렇게 4가지 정리해서 카페에 업로드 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4강에서 만나요. 안녕!